리모컨이 작동되지 않는다면 건전지를 뺐다 끼신 후 다시 시도해보세요. 그래도 작동하지 않는다면 새 건전지로 교체해보세요. 리모컨 배터리가 부족하다면 리모컨 버튼을 눌렀을 때 메뉴 버튼에 불이 희미하게 들어오거나 들어오지 않습니다. 리모컨 건전지는 알카라인 건전지 사용을 권장하며 건전지 교체 시에는 항상 같은 종류의 새 건전지 두 개로 교체해주세요. 잠깐! 셋톱박스 위에 리모컨을 놔두지 않으셨나요? 셋톱박스의 발열로 건전지 누액이 발생해 리모컨 고장의 원인이 되니 환풍이 잘 되는 곳에 놔둬주세요. 이상 리모컨 설정 방법이었습니다.